전화기, 휴대용 오디오, 그리고 카메라. 이 물건들 안에서 뭐가 떠오르시나요? 스티브 잡스는 이 세 가지 전혀 다른 물건에서 새로운 물건을 떠올렸다고 합니다. 바로 이십일 세기 최고의 히트 상품, A사의 휴대폰인데요. 산업 간 융합의 힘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잡스의 말을 빌리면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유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혁신인 셈인데요. 클로즈업 기업현장, 오늘은 이십일 세기 기업의 화두로 떠오르는 융합의 현주소를 직접 확인해 보시죠.
동물의 가죽과 털로 의류를 만들어 입는 것은 동물 학대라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비판에서 벗어나고 재활용이라는 시대적 흐름에 맞는 패션을 선보이며 국내외 시장에서 주목받는 이들이 있어 찾아왔는데요. 패션 산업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이들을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착한 소재, 착한 브랜드, 윤리적인 패션 회사로 벌어지는 것에 두 번째 숨을 쉬게 하는 탄소 저감형 친환경 패션 잡화 브랜드입니다. 우리의 자원은 짜투리 가죽, 폐의류, 식물성 원단인 코르크, 플라스틱 등 재활용으로 가치를 더하는 업사이클링 소재들입니다. 탄소 저감 패션 잡화, 폐자원과 재활용품을 활용한 업사이클, 자연에서 온 친환경 소재로 동물의 가죽을 대체할 수 있는 코르크 식물 가죽. 어, 이렇듯 저희는 가치 소비를 위한 탄소 저감 패션 회사입니다.
환경오염을 일으키지 않아야 하고 동물 가죽으로 패션으로 제작하지 않아야 하지만 그래도 패션다워야 하는 것. 이 소명을 이들 기업은 함께하겠다는 마음가짐을 갖고 그동안 폐기 처분되어야 했던 소재들을 재활용하여 패션 제품으로 재탄생시키고 있다.
어, 의류용 니트 원단의 경우 극소의 불량, 과잉 생산, 재고 등 다양한 이유로 사용되지 못해 폐기시설 및 소각, 매립 처리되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고급 소재로 취급되는 니트 원단을 패션 잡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원단을 재가공, 설계, 제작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동물 가죽을 대체할 수 있는 비건 가죽으로 패션 제품을 출시하고 있으며 그 밖에 한 번도 사용하지 못하고 버려지는 가죽이나 각종 플라스틱, 폐기물도 패션 제품 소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들 패션 브랜드에서 주목해봐야 할 것이 바로 비건 가죽과 옷감의 원단을 재사용된 제품군들. 패션이 지녀야 할 기능성과 아름다움을 모두 충족시킴과 동시에 비건 가죽이라는 이색 소재를 사용하였기 때문이다.
동물 가죽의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는 것이 바로 코르크나무 소재의 비건 가죽입니다. 코르크나무를 베지 않는 상태에서 구 년 간격으로 껍질만 채취되는 지속 가능한 자원입니다. 비건 가죽은 저희만의 모순이 발생하는데요. 비건 베이스를 지탱해줘야 하는 backing 소재는 합성 피혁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버려지는 걸 다시 재사용해보자는 새로운 방향성으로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옷감의 원단을 열 압축 재가공해 겉감과 안감 모두 고급스러운 컨셉을 유지하면서 퀄리티는 한층 더 높여 새로운 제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비건 가죽은 수분의 저항력이 강하고 발수성이 뛰어나다. 그래서 보존관리도 용이하다. 거기에 오염이나 이염, 화기나 스크래치에도 강하여 동물 가죽을 뛰어넘는다는 평가도 받고 있다.
비건 가죽을 이용해 다양한 제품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지갑, 가방, 폰케이스, 애견용품, 다이어리, 리빙 및 스포츠 레저 제품 등 카테고리에 구애받지 않고 토탈 패션 잡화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나무의 느낌을 그대로 살린 디테일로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해주시고 계시며 실용성과 디자인 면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밖에 이들은 비건 가죽과 재가공된 의류용 니트 원단 등의 소재와 함께 사용하여 제품을 제작하고 있다. 대표적인 것이 노트북 파우치 등 업사이클 가방 제품들이다.
어, 니트 업사이클 제품은 겉감, 안감 모두 의류용 니트 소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는 최대한의 재사용을 위한 저희만의 컨셉입니다. 또한 업사이클 원단과 식물 가죽을 혼합해 사용하기도 하며 이는 짜투리 가죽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많은 기업이 약간의 친환경 소재를 사용하면 전부 친환경 제품, 업사이클 제품이라 칭하고 판매하는데 이는 그린워싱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저희는 제품의 기본 소재는 물론 지퍼 손잡이 부분까지도 비닐 업사이클 원단을 사용하는 등 부자재까지 업사이클된 소재를 사용해 진정한 업사이클링을 실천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용 후 폐기되거나 사용되기도 전에 버려지는 원단에 두 번째 숨을 불어넣는 이들, 환경과 동물을 생각하는 윤리적인 소비를 행동으로 옮길 수 있게 해주는 이들의 제품은 이미 입소문이 나면서 꾸준히 판매되고 있습니다.
가치 소비, 가치 판매. 소비자들은 가치적인 소비를 지향해야 하며 제작 판매사들은 가치적인 소재를 사용하면서도 디자인과 내구성 등 소비자들이 가치 소비를 할 수 있을 정도의 디자인과 퀄리티를 제공해야 합니다. 저희는 버려진 원단과 소재로부터 새로움을 찾고 동물 가죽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며 업사이클 제품은 그 가치만 빛날 뿐이라는 고정관념을 깨뜨리기 위해 실용성과 디자인적인 면을 함께 강화해 나가며 진정한 업사이클링 패션 기업으로 도약하겠습니다.
누군가는 실천해야 하고 목소리를 내야 하는 지금, 이들은 과감한 실천을 통해 미래의 가치를 더 빛나게 밝히고 있다.
많은 산업 분야가 자동화, 스마트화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제조업 분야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혁신적인 제조 설비를 개발, 생산하며 제조 현장 스마트화에 앞장서는 기업에 찾아왔습니다. 대한민국 제조산업의 미래를 책임지고 있는 이들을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전 세계 제조 현장이 스마트화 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기존의 수작업을 필요로 하는 생산 장비가 아닌 새로운 자동화 장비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이러한 트렌드에 발맞춰 고객사의 스마트 팩토리를 완성할 수 있는 다양한 생산 자동화 장비를 개발해서 제작, 납품과 시운전, 그리고 유지관리까지 원스톱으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김성태 대표를 비롯해 전 직원 모두가 설계 및 생산 장비 메커니즘에 대해 해박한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고객사가 요구하는 바를 빠르게 이해하며 이를 장비 설계에 담아내고 있다.
제조 현장은 다양합니다. 그 가운데서도 저희가 주력으로 제작하는 자동화 제조 장비는 가전 분야와 전기자동차 분야입니다. 특히 전기자동차 분야는 지금 막 성장해 가고 있는 산업으로 기술 또한 빠르게 발전되어 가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이러한 기술 발전의 속도를 따라갈 수 있는 장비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기계 장비와 공장 자동화 장비, 그리고 치공구 등을 자체 인력으로 설계해서 제작, 납품까지 진행하고 있는 이들. 전문가들의 노련함으로 완성되는 탓에 장비 하나하나가 고객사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다.
사람의 간섭을 최소화하는 자동화 장비는 균일한 품질의 제품 제작과 작업시간 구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많은 제조기업들이 앞다퉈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제작하는 공장 자동화를 위한 장비는 사 차 산업혁명의 과업을 무리 없이 완성할 수 있도록 돕는 것으로 모든 생산 공정 설비에 아이씨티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그래서 고객사의 생산성, 품질, 그리고 고객 만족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드립니다.
이들의 장비들은 작업자 중심의 생산 공정에서 스마트 기술 장비 중심의 생산 공정으로 변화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한다. 또 무인화 기술을 바탕으로 인재 사고 및 작업자의 실수로 인한 불량품 발생을 사전에 방지 예방해 안정된 품질의 생산성을 높인다.
저희는 가전의 핵심 부품인 모터, 콤프레셔와 가전제품 및 전기자동차용 모터 관련 설비를 설계 제작하여 납품 설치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코어 적층기, 절연지 삽입기, 코일 winding, 코일 inserting 장치, 성형기, 결선 장치, 바니쉬 도포 장치, 스크류 자동 체결 조립 라인, 본드 도포 장치 등의 전용기와 로봇, 비전 검사 장치 등을 조합한 스마트 팩토리 라인입니다.
이들은 장비 제작 시 꼭 염두에 두는 것이 있다. 바로 설치될 현장에 최적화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그래야만 고객사의 생산성 향상과 원가 절감이 가능해지기 때문이다. 이런 이유에서 이들은 작업 전 반드시 현장을 방문하여 작업 프로세스 및 공간을 철저히 분석하고 있다.
스마트 팩토리의 전환이 지속되면서 일부 기업들인 경우 이러한 변화에 발맞춰 가려 무리하게 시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아예 안 하느니만 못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다양한 프로젝트 진행을 토대로 고객사가 필요하는 부분들을 정확히 분석합니다. 그리고 이를 기반으로 필요로 하는 장비를 설계하고 있으며 납품한 장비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신속한 에이에스 처리 및 성능 업그레이드 보완 작업을 해드리고 있다는 것이 저희의 경쟁력입니다.
이들은 그 어떤 기업보다 먼저 공장 자동화에 대한 변화를 예감하고 설립 후 꾸준하게 기술 개발에 매진해왔다. 그리고 이십일 년이라는 업력에 걸맞는 지금의 기술력을 확보하게 되었다. 기술과 장비에 대한 성능이 많은 기업들에게 알려지면서 이들에게 다양한 분야의 기업들이 장비 제작 문의가 이어지고 있다.
머지않아 제조산업은 어떤 기업이 먼저 자동화 기술, 스마트 팩토리를 완성하냐에 성패가 좌우될 것입니다. 저희는 보유한 기술력을 고객사의 성공에 쏟아부으며 함께 성장해 나갈 것이며 지금의 수준에 만족하지 않고 새로운 분야의 기술을 개발하고 국산화하기 위해 노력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제조 현장에는 많은 고민과 선택의 갈등이 있습니다. 이 고민과 선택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 고민이시라면 이들의 노하우를 통해 차근차근 풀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건물 외벽을 대형 스크린으로 사용해서 엘이디 디스플레이로 화려한 콘텐츠를 보여주는 미디어 파사드. 멀리서도 눈길을 사로잡는 웅장함을 자랑하며 도시의 아름다움과 시각적인 재미를 더해 각종 홍보나 연말 분위기 연출 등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러한 미디어 파사드의 핵심이 되는 엘이디 모듈을 비롯해서 디스플레이 기술의 발전에 기여하고 있는 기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이천이십 년 설립된 저희 기업은 전기전자와 반도체 분야를 전문으로 광학 기술을 적용해 디스플레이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장 설치와 전광판 운영을 위한 제어 솔루션도 함께 제공하고 있는데요. 매년 높은 확장성을 보이고 있는 디스플레이 시장에서 선진화된 기술을 선보이기 위해 연구 개발과 투자에 집중하며 시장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짧은 업력이지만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이들 기업. 오랜 노하우를 갖춘 전문가들과 함께 독보적인 기술의 제품들을 개발하고 있는 이들은 실내형, 실외형, 특수형, 크게 세 분야로 구분되는 엘이디 디스플레이와 그 제어 솔루션을 생산하여 직접 시공까지 진행하고 있다.
실내형 엘이디 디스플레이는 주로 내부 인테리어형과 바닥 설치형이 있으며 공연, 행사, 기타 홍보 내용을 영상, 그래픽, 텍스트 등 다양한 형태로 표출하여 건물 이용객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전달합니다. 사용자와의 거리가 가까운 디스플레이인 만큼 높은 밀도의 픽셀 간격을 통한 고해상도, 높은 색상 재현력, 그리고 눈에 부드럽게 보이기 위한 고주사율의 기술이 중요합니다. 저희 회사는 다양한 환경에 최적화된 제품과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특히 실시간 데이터를 통한 메시지 전달은 물론이고 저장된 정보를 지정된 일정에 따라 원하는 시기에 표출할 수 있도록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또 다른 사업 분야인 실외형 엘이디 디스플레이의 경우에는 건물 외벽 등의 상업 광고나 뉴스 속보 같은 다양한 정보를 다이내믹한 동영상과 애니메이션으로 보여줌으로써 어떠한 광고 매체보다 뛰어난 효과를 나타낸다.
실외형 엘이디 디스플레이는 야외 환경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정보를 제공하여야 하기 때문에 화면의 밝기가 중요하고 기후로 인한 온습도의 변화와 외부 장애물 등 야외의 혹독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구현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방수 방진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사계절이 뚜렷한 한국에서는 추위와 열에 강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에너지 효율이 높으면서 밝기를 유지하는 저전력 기술 또한 중요한 부분입니다. 저희 회사는 다수의 실외형 엘이디 디스플레이를 통해 안정적이고 효율이 높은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특수형 엘이디 디스플레이도 선보이며 더욱 각광받고 있는 이들 기업. 기존의 엘이디 디스플레이는 일반 피씨비 위에 엘이디 칩들을 부착하는 방식으로 자체 무게가 있고 시공 시 고정할 수 있는 구조물이 있어야 하며 빛이 투과되지 않는 불투명의 문제가 있다. 이들은 이런 기존 제품들로는 설치가 어려운 환경에 무리 없이 설치 가능하도록 특수 기술이 적용된 특수형 엘이디 디스플레이를 선보이고 있는 것이다.
저희가 제작하고 있는 특수형 엘이디 디스플레이로는 공간의 제약을 해결한 flexible 디스플레이와 무게나 두께의 제약을 해결한 필름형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투명 필름형 엘이디 디스플레이의 경우 일반 피씨비가 아닌 투명 필름에 회로를 인쇄하여 제작하기 때문에 빛이 투과되는 투명성이 유지되고 무거운 구조물 없이 경량으로 다양한 환경에 설치할 수 있습니다. 유리 표면에 설치하여 창문처럼 사용하면서 미디어 연출을 할 수 있다는 것 역시 특징입니다.
이 밖에도 이들은 실황 중계, 스코어 현황, 선수 소개 등 경기 진행과 관련한 모든 정보를 표출할 수 있는 스포츠 전광판, 재난 재해 상황 전파, 실시간 환경오염도 및 도로 정보의 제공, 홍보사항 전달 및 안내 등을 위한 실내외 전광판, 스마트 아이오티 가로등, 디아이디 키오스크 등 디스플레이 분야의 거의 모든 제품을 제작, 시공하고 있다. 이처럼 다양한 제품을 최적으로 제공하고자 차별화된 기술 개발에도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여 왔다.
최근 시장에서 엘이디 디스플레이의 고성능 제품이 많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역시 고해상도, 높은 색 재현율, 고주사율로 차별화된 제품을 생산 및 구현하기 위해 꾸준히 기술 개발을 이어왔는데요. 저희가 가진 고성능 엘이디 디스플레이를 통해 요즘 많은 조명을 받고 있는 엑스알 스튜디오의 구성과 촬영에 사용 가능한 솔루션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는 하드웨어 및 기존 환경에 집중하여 엘이디 디스플레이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자체 개발과 더불어 다른 업체들과의 협업을 통해서 엑스알 스튜디오, 메타버스 등의 새로운 환경과 융복합이 될 수 있는 솔루션을 개발하고 출시하여 차별화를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향후 백 년을 선도하는 기업이 될 수 있도록 뛰어난 제품을 향한 끊임없는 도전을 이어가겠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직접 내 눈으로 보는 것과 같은 선명한 화질을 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의 요구를 충족시켜줄 수 있는 독보적인 디스플레이 기술, 머지않아 이들의 손에서 탄생할 수 있기를 함께 응원해 보겠습니다.
길을 새로 닦을 때, 집을 새로 올릴 때 가장 먼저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측량입니다. 설계한 대로 구조물이 완성되고 이후에도 안전한 상태를 유지하며 법적 분쟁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보다 정확한 측량은 필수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쉽고 간편하게 정확한 측량을 돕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고객 중심의 접근 방식으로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저희 기업은 이제 설립된 지 얼마 안 된 기업이지만 최신 기술과 업계 동향을 반영해 고객의 요구에 신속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고객들의 만족도와 성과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저희는 지피에스 측량기를 전문으로 판매하고 있으며 이 밖에 드론 사진 측량, 라이다 관련 장비와 소프트웨어, 굴삭기, 천공기에 부착되는 장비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정밀도와 데이터를 수집하여 고객사들의 인력 비용을 절감하고 효과적인 작업이 진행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이들. 고객들과의 긴밀하고 유연한 협력 관계를 유지하며 프로젝트 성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저희가 선보이고 있는 측량기는 세 가지 시리즈로 먼저 최근 선보인 아이 구십삼 제품은 독보적인 비주얼 알티케이 측량기입니다. 거의 모든 현장에 적용이 가능한 범용성을 가지고 있는 제품으로 이미지 측량 및 측설, 그리고 쓰리디 모델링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존의 측량기들은 우거진 숲속이나 아파트 단지 내에서 사용이 어려웠다면 저희 이 제품은 열악한 환경에서도 우수한 성능을 구현합니다. 또한 아이스타 기술로 다섯 개의 위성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수신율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최신의 제품답게 최신의 기술이 탑재된 이 측량기는 저전력 에스오씨 기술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다. 그리고 합금 마그네슘 소재로 충격과 열 배출에 강하다.
이 측량기는 에이알 측설로 카메라를 보며 측설을 하는데요. 오십 퍼센트 이상 효율적인 측설이 가능합니다. 거기에 어두운 현장에서도 측설이 가능하며 비디오 캡처 기술로 수초 내에 원하는 타겟에 쓰리디 좌표 취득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구조물이나 물 너머, 빌딩 등 닿지 않는 곳까지 측량이 가능해지며 위험한 전신주나 장애물들에 직접 닿지 않고도 안전하게 측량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dynamic video capture로 쓰리디 모델링을 한 번에 실행한다. 또한 다양한 프로그램과 호환성이 뛰어나다. 이들 기업은 이 제품 외에 우수한 성능을 가진 다른 측량기들도 선보이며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다.
아이 칠십삼은 숲이나 건물 옆 등 극악의 환경에서 우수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또한 다섯 개의 위성을 사용해 수신율이 뛰어나며 콤팩트한 크기로 보관 및 이동 시 불편함을 최소화합니다. 현존하는 측량기 중 최고의 수신율을 자랑하는 아이 팔십삼 역시 저희 기업의 베스트셀러 제품입니다. 공공측량이나 아파트 현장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관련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열악한 환경에서도 완벽한 데이터를 취득합니다. 자기장의 영향을 받지 않고 육십 도 기울기를 실시간으로 보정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밖에 이들은 드론을 이용한 측량기와 자율운항 무인 선박도 제공하고 있다. 자율운항 무인 선박인 경우 수심을 측량하는 데 사용되는 제품이다. 다양한 센서를 장착해 물의 흐름 속도와 방류량, 수질 측정 및 수중 물체 감지 등 다양한 데이터 수집이 가능하다.
좋은 측량기와 더불어 이에 호환해 사용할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선보이고 있는 프로그램 종류로는 쓰리디 사진 측량 프로그램, 안드로이드 측량 어플, 지엔에스에스 후처리 프로그램, 그리고 라이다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이 중 측량 어플은 빠르고 쉬운 측량 및 측설을 위한 것으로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를 자랑합니다. 자동 연결로 신속한 측량을 지원하며 디엑스에프, 디더블유지와 호환이 가능합니다.
이곳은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에 따른 측량기기 성능 검사도 대행하고 있다. 첨단 성능 검사기와 수리 장비들을 구비해두어 고객사들의 만족도를 높이고 있다.
정확한 측량과 더불어 측량하는 현장에서 예상치 못한 사고의 작업자들을 보호하기 위해 저희 기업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신속하고 정확한 그리고 편리한 측량이 어떠한 환경에서도 가능해지도록 앞으로도 고품질의 측량기들을 선보일 것이며 사용자들의 니즈를 파악하여 이를 제품과 프로그램에 담아 항상 고객과 함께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대규모 프로젝트의 설계 및 건설에 있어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측량. 이제 이들이 선보이는 측량기로 안전 및 구조적 요구사항을 완벽하게 충족시켜 가보도록 하자.